네, 안녕하십니까. 니콘 이미징 코리아의 이창준입니다. 아, 제가 소개해드릴 D60은 아, 엔트리 입문기로서 매우 훌륭한 카메라입니다. 특히 엔트리 입문기이지만 그 D 쓰리, D 삼백에 채택되어 있는 화상 처리 엔진인 엑스피드가 채택되어 있어서 굉장히 우수한 화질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어, 요즘 유행하고 있는 CCD 자동 청소 기능 외에도 Air Flow Control이라고 하는 공기 흐름을 제어할 수 있는 그 틈새 구멍이 있어서 먼지 유입을 효율적으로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에스엘알 카메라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카메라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